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던 중앙탑 공원에 자전거 동호회원들이 페달을 밟습니다. 언제 그랬냐 싶을 정도로 추위가 누그러졌기 때문입니다. 주말을 맞아 가족 나들이객들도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목도리와 장갑 없이 뛰어다니는 아이들의 발걸음은 벌써 봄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서 아주 자전거 타기가 좋고 어, 이렇게 자고 타고 나오니까 기분도 상쾌하고 아주 좋습니다.
날씨가 풀려가지고요. 친구네 가족이랑 뭐 이렇게 산책 나왔는데요. 나오니까 애들도 뛰어놀기 좋고 좋은 것 같아요.
오후 들어 낮 기온이 오를수록 상가가 밀집한 번화가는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친구끼리 무리지어 놀러 나온 이들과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데이트하는 연인들로 가득합니다.
나오려고 하니까 날씨도 풀려갖고 옷도 안 입고 위에 그냥 겉옷도 안 입고 안에 속옷만 입고 나왔는데도 날씨가 따뜻해서 이제 겨울이 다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충북 지역은 최고 기온이 어제보다 삼에서 오 도 정도 올라 청주 구 도, 충주 육 점 오 도, 제천 삼 점 구 도를 기록했습니다. 기온이 오르면서 내일 밤부터 모레까지 눈이 아닌 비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기상대는 앞으로 한 주 동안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기온이 십 도 안팎까지 올라 평년 기온을 웃도는 포근한 겨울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MBC 뉴스 조용성입니다.